안녕하세요, 네트로입니다. 바닥 먼저 15초 가겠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돼서 먼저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먼저 이게 아니었고 이거에서 상호작용 스피커 스탬프 먼저 그래갖고 타임을 눌러. 아, 이런 거 시작되는 거 안 되죠? 그래갖고 잘 안 되잖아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여기 타이머 시작 누르면 됩니다. 이건 몇 초 뒤에 시작, 이것들은 몇 초 뒤에 시작한다 그런 거고, 전 3초 하겠습니다. 이렇게 누르면 귀찮으시면 이렇게 다시 눌러서 이렇게 하면 될걸요? 그게 너무 가짜였더라고요. 다시 할게요. 하트로 하려면 이렇게 찾아야 되거든요. 아니면 이것들 다 찾아서 박수도 되고, 박수도 되고, 이것도 되고, 그렇게 되거든요.
하트로 하려면 이렇게 찾아야 되고.
먼저 사운드 추가해. 너에게 닿기를. 이렇게 해서 다음 눌러줘서 다시 나갔다 하면 다시 노래 처음부터. 오, 딱 맞췄다. 먼저 다음을 눌러줍니다. 여기서 설명하죠. 저는 거기에서 하트 1화라고 했었잖아요. 거기에는 하트 2화라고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쇼츠 동영상 업로드 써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